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달 만이죠. 이거 방금 10분 전에도 시작했었는데 이 말을, 예, 누구 실명만 되게 열심히 <laughs> 말하는 덕분에 <laughs> 아니,
<laughs> 왜 니기 실명이야.
아니, 닉네임이 실명이라서 이게 너무 어렵고, 예, 여튼 이거 게임 이름이 네, 제목에 적어드릴게요.
그래.
이거 말하기가 좀 어려워서.
블록서즈, 블록서즈, 블록서즈. 그냥 그렇게만 얘기해.
아, 뭐
에이, 툼스톤.
아, 나구나.
솔라 솔라 솔라. 오케이. 일단 이거 뭐냐, 약간 그 자동차, 아, 그 주차 퍼즐 게임인가? 그거? 그런 거 비슷한
죽었어, 나. <laughs> 죽었어.
게임이에요. 네, 이거 WASD로 움직이는 거고, 지금 스테이지 몇이지? 4였나? 5였나?
오였나봐.
아, 그래. 저거 왜 나와 있어가지고 괜히 사람도 곤란한 거야.
네, 여튼 여기 저 움직이는 두 칸의 블럭을 저기 네더 벽돌 안에 넣어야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못 가고.
<laughs> 네, 중요한 건 그거죠. 뭔 소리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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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그런데.
<laughs>
해야 돼.
그냥 한 칸 더 옆으로, 아,
<laughs>
내려.
한 칸 더 옆으로 가.
미안해, 나 벨소리가 너무 시끄럽다.
천하.
송강호 씨가 너무, 활발한 것 같아. 이렇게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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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서.
아이고.
<laughs> 네, 일단 이거 한 세 번까진 괜찮은데, <laughs> 네, 이제 다음 번부터 이제 멘탈이, 정신 상태가 상당히, 예,
그냥 새로운 종류의 탈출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기분이 더러워.
참, 신비한 게임이죠. 예, 이거 근데, 이거 렐름에 있는 거고, 1.8.1입니다. 아까도 이 말 했던 것 같은데, 처음에.
괜찮아.
참아. 있어.
실명을 엄청 깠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누가 한 명을 지켜주기 위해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이었는데, 뭐. <laughs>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아, 누워야 되네, 저기서 그러면.
이거 원래 다 같이 협동하는 게임인데, 한 명씩 돌아가면서 지금 깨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까 어떻게 간 거지?
일단 지금, 네, 제 친구들하고 하고 있고,
막 돌려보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
막 돌려보다가 떨어지는 게 문제잖아, 지금. <laughs>
그러네. 역시 우리 호넷이 똑똑해. 응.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누운 다음에 왼쪽으로 가면 되잖아.
떨어지자고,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렇게.
됐다. 오, 갓 보내.
오,
보냈다.
근데 이제 또 내 차례 되면 이제 똥 망한다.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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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그럴 수 없을 것 같아.
<laughs> 예, 저럴 때 진짜, 이럴 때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
왜 들어가지 못하니?
안 돼! 바로 앞에 있는데. 저 이제 두 칸 저 수직 상태로 들어가야 됩니다.
나 이거 무서워서 못 움직이겠어, 여기서.
왜 들어가지 못하니?
니가 들어가 보든가.
<laughs>
엄마가 뒤질라고.
아, 안 돼.
자살충.
<laughs> 아, 잠깐.
여기 움직이면 안 돼, 여기서 움직이면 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왜 굳이 리버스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카트라이더 아닌데. 왜 오른쪽 하면 떨어?
그래. 영상에서 욕하게 하지 말자.
욕하지 말자.
하나.
욕하지 말자.
됐다.
와, 드디어. <laughs> 내 차례인가.
아마 두 번째 하라 그러면 또 못할 것 같아.
하, 일단, 길이 두 개 나온 건 당연히, 미안해.
이 차례인 듯하다. <laughs> 당연히 미안한 거야?
아! <laughs> 일단 이렇게 가고, 가서, 일어나.
뭐 있는데? 이렇게 쉬울 리가 없는데.
자, 이거 여기 밟아야 되지.
모르겠어.
아, 뭐야.
그럴 거야. 아, 그럴 거야.
아씨.
그렇네.
밟아야 돼, 여기.
저걸 어떻게 밟아, 근데? 일어서서 밟아야 되잖아.
Yes.
이,
아, 알겠다. 아, 올려봐. 올려, 올려.
아, 자, 자, 쏘리, 쏘리, 쏘리.
아까, 거기서 올리지 말고, 임마.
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
괜찮아. 그거 안 되잖아.
그냥 위로 가면 안 돼요?
위로 한번 가봐.
그냥 가보면 안 돼요?
아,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눈 뜨고, 눈 뜨고. 저거 페이크 아니야? 말 취소할까? 진짜 같은데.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안 돼, 안 되네.
다리가 있어, 다리가 있어, 다리가 있어.
너도 다리가 있어.
아니, 사람 다리 말고. 아, 이거 못 가지, 못 가, 못 가.
그냥 밑으로 가보죠.
되게 귀엽다, 저거 굴러가고.
밑으로 재주껏 가보죠.
안 돼!
그 밑에 말고, 그 밑에 말고.
야, 요 아랫길은 아닌 것 같아.
뭐, 바톤 바톤
그건 포켓몬스터 스킬 아니냐? 바톤 터치, 그거. 1렙짜리도 혼자 저 레드 잡는 거에서 봤는데, 그냥. 나 망했다.
Someone help me.
응. 꽂고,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그러게.
강제로 못 넣어.
자, 여기서 바꾸고 가, 여기서 바꾸고 가.
오. 오!
오!
Yes! 자,
아, 저게 하나 생겨가지고, 돌아먹을 수 있네.
거기서 돌리라고? 와.
아, 또 머리 쓰게 만드는구만.
제작자 개양아치다.
뭐야, 뭐야, 뭐야.
님.
아, 내가 또 했구나.
겨우 눌러놓으시고 그걸 왜 취소하세요?
<laughs>
오, 큰일 날 뻔.
자, 한 번 더 돌리면 되지.
모르겠어.
예, that's right. 맞다.
어쩌라고, 여기서. 자, 자, 여기서.
쇼.
이렇게 있었잖아?
이걸 안 해, 깰 수 있을 것 같아.
그걸 왜 그렇게 가? 그렇게. 내려. 쭉. 쭉. 내렸다가, 아이고.
어디서 많이 본 모형.
내렸다가,
그, 밑으로 한번 해가지고.
세웠다가, 내려.
위로 올리나?
아야, 밑으로 해서, 왼쪽.
내려서 옆으로 세워. 그다음에 올려.
올려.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딴딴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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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에이, 설마, 이번에. <laughs> 안 들어가.
아, 진짜 한 번에 들어가고 싶다.
이제 막 건드리면 안 돼. 무서울 것 같아.
아, 나 알았다. 세워봐. 눕혀봐. 아, 이거 눕혀봐.
어디로?
눕혀봐. 위로.
이거 뒤로 나가.
세워봐. 세워. 옆으로. 앞으로.
세워봐. 내려. 아래쪽으로.
아, 너무 어려운데?
왼쪽.
오, 쪽, 위로.
올려.
오!
아.
아, <laughs> 솔라캐리, 솔라캐리.
솔라 carry, 솔라 carry. Remember space bar to use the remember between two small block.
아, 뛸 수 있다는 건가? 누구 차례, 훈이?
아, 응?
저렇게 하는 건 훈이밖에 없어.
<laughs> 어, 뭐야?
아, 하나씩 넣으라고. 스페이스바로 변경, 어?
아,
아, 바꿀 수 있다고, 이렇게.
뭐야, 하나로 하면 되게 쉬운 거 아니야? 아, 이게 합쳐서.
모르겠.
응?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쉬워, 쉬워, 쉬워.
분리시킨다고.
아, 가운데서 했다, 가운데서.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거기서, 내리라고.
뭐 하는 거야?
하지 말고 내리라고. 오케이, 오케이. 올려봐. 옆으로 이렇게 붙여. 안 되네? 내려.
아, 자, 거기 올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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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세워, 세워.
세워.
그다음에 내려. 내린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한 칸. 그다음에 위로 한 칸. 미안해. 아, 그 다음 오른쪽으로 한번 가봐.
아, 그니까, 오른쪽으로 하고 올라가고 옆으로.
어, 올라가고, 다시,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와, 호넷 good.
아, 죽어야겠다.
호네였.
죽어야겠다.
호넷이었다. 아, 나 왜 말이 안 되니?
9천.
이거, 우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렵다, 이거 뭐야.
어,
아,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어. 야, 저기 처음 시작했던 데에서 돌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아, 그게 안 되네. 처음 시작했던 데서 돌려야 되네.
어이씨. 깜짝이야.
뭐, 깜짝이야, 갑자기 나타나서. 아, 그리고 이거, 예, 이거 누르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내 시야.
마우스도 안 움직여지고.
오. 아, 이거 이런 거구나.
하나씩.
스페이스바.
아이고, 뭘 또 바꾸냐.
스페이스바. 내리고, 스페이스바. 일로 가서 스페이스바. 뜬, 뜬, 떠.
우와.
아하!
<laughs> 아, 신기한데? 아, 이거, 아, 또 방향키로.
한 퍼즐 내가.
안 돼, 이거.
세워, 아, 가서 두 개로 나눠버려.
답에 네 맘대로 해야지.
<laughs> 내 맘대로.
뭘, 왜 우리 맘대로 해, 그걸.
잠깐. 아! 아, 스페이스바 눌러야 돼?
아, 너야?
예. 딴 걸로 바꿀라 수도 있어.
아, 나 대준인 줄 알았는데, 넷이었어?
여기서 하면 안 될 것 같아. 여기서 하고, 바꾸고.
여자 넌 파크라이가 그렇게 좋냐?
아유, 얼마나 재밌어, 파크라이.
뭐야, 이거.
한동안 시험 기간에서 못했는데. 아니, 사실 시험 기간 상관없이 그냥 귀찮아서 안 했어.
<laughs>
아니, 못했는데 핑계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잠깐만, 절로 가면 죽지 않나?
그니까, 일로 가면 죽는데?
아까 나눴을 때 잘못 나눈 것 같은데?
아, 나눠야 되나? 나누면 안 되죠.
아까 나눴었잖아. 안 나눈 거?
아, 가면 돼, 아, 가면 되네, 진짜.
아, 다시 나누라고, 여기서.
아이고.
<laughs> 개불쌍해.
안 돼! 내 인내심 한계고, 아!
아, 와, 다 했는데.
으아! <laughs> 아이고, 행복해라.
아니, 왜 그대로 가면 되지?
아, 아, 참.
네, 그냥 그대로 두 번 옮기면 되잖아요.
아, 그러네. 미안해.
왜, 우리, 어? 우리 방송 출연시켜주는 분한테 승질이야. 죽으려고 그러지.
아닙니다. 제 잘못입니다.
가나요? 가나요? 가나요?
하나요?
못 가네요.
하나요?
못 가네요.
오케이.
오, 아! 방금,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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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글로 가서 옆으로 올려. 되잖아, 이러면. 쭉 옮겨, 그냥.
갑시다.
실수 안 하면 돼, 실수 안 하면 돼, 실수 안 하면 돼.
저거 하다. 씨, 실성 개웃기겠다. 갑자기 혼자 툭 떨어져, 하나짜리가. 저거 눌러.
아, 아,
What, 얼, 아.
한 칸 블록도 눌린다고.
앙카모도 눌려?
아, 먼저이, 아. 아.
깊은 깨달음.
먼저이.
나만큼 할 수 있는 놈들이 없구만. 아, 진짜 때리기 싫어.
톡! 저 한 번에. 한 번에 들어가면 돼.
하!
잠깐만, 안 가.
몇 분 찍었지?
우와, 역시. 톡, 톡, 톡.
솔라 차례입니다.
잠깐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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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짧아. 톡, 톡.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블록 하나 좀 하나.
크게 어려운 건 아니야. 크게 어려운 건 아니야.
크게 어려운 건 아니야. 알았죠? 크게 어려운 건 아니야. 이거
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한 바퀴.
그래, 한 바퀴 도는 게 제일 낫다. 아, 못 도네. 아.
돌았어, 한번.
<laughs>
뭐 들은 것 같은데. 뭐라구만 이러면서 뭘 들은 것 같은데.
누구야?
야.
<laughs>
너 누구냐?
아! 아! 아, 아,
게임 만들고
아, 아, 젠장.
수작 부리게 안 만들어 놓은.
수작 따위. 아, 너무하네.
예! 아, 개 못하네. 아,
<laughs> 우리 장애인 같아. 어떡해.
뭔 소리야. 우리 장애인이야. 아,
아, 맞다.
한 바퀴 돌아오면 되나, 진짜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되네. 한 바퀴 안 돌아져. 아! 아!
아, 안 돼.
반격 더럽게 애매하네. 나 트롤이다.
아유.
괜찮아, 나도 그 정도 했어.
한숨 자야겠다. 아유.
<laughs> 라면 사와, 라면 사와.
누나, 라면 사와서 우리 집에 배달하고 가. 1,000원 줄게.
그래도 남을걸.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다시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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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늘 안에 깰 수 있을까?
어.
오, 오, 오.
아!
오, 욕 나올 뻔.
아, 행복하다, 너무.
뭐야? 나 어디 갔어? 아, 깜짝이야, 씨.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아까까지 내 할 때가 쉬웠던 거구나. 더 이상 거만하지 않기로 했어요. 뭐야?
야, 이거 왠지 부금이라도 틀어야 될 것 같은데, 부금이 USB에 있어.
USB는 어디 있는데? <clears throat>
USB? 여기서 5발자국 걸어가야 돼.
다섯 발짝 걸어가.
아씨.
그다음에 연결하고 뭐 또 해야 돼.
그럼 연결하고 뭐도 해.
아, 내 폴더에서 찾아봐야지.
찾아봐.
내 폴더에 그 가마우지만 안 들어가면 되는 거지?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빠 공격 임마.
뻐꾸기라니. 내 신성한 파일들한테 뻐꾸기라니.
그 누구도 신성하다고 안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laughs> 아, 너무하시네.
그럼 님 생각엔 그게 신성해요?
아, 뭐 그런 건 아니고. 하하. 화이팅! 화이팅! 부금이 있나?
답답해 죽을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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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트롤 진짜.
이래서, 이래서, 어느 쪽으로 돌아갔더라?
없다.
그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없네. <laughs> 브금 안 돼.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일단 솔라까지 하고 마치자.
아!
<laughs> 어차피 나야.
이거 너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아니야? 아니, 아니, 영상을 마치고 우리끼리 하자, 우리끼리.
설마,
야, 야, 와!
<laughs> 아, 일단, 예, 깨는 걸 보고 싶은데, <laughs>
여러분, 이런 게임입니다.
일단 이런 게임이 있다고, 예, 저희가 지금,
하지 말라고.
<laughs> 예, 하다가 한 스테이지 한, 멘탈 좋으신 분들은 한 스테이지 6, 7 정도까지 해보시고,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한 번씩만 해보시고 그만두세요.
그만두세요, 좀 뭐야.
<laughs> 예, 그만두시고, <laughs> 그만두세요. 일단, 여기서 솔라 깨는 거 보고 싶은데, 일단 마무리 멘트 하면서 깨는 거 보고. <laughs> 하나가 모자라.
그냥, 거기서 한 바퀴 돌아서.
그래, 거기서, 거기서. 아, 안 되네.
아니, 그 밑으로 한번 돌고 가면 안 돼.
미안.
예, GG 하자, GG.